안녕하세요, 이도입니다. 손석구 그려보겠습니다. 굉장히 잘생겼죠? 약간 저랑 닮은 거, 네, 그렇습니다. 머리는 너무 똑같아서 할 말이 없습니다. 눈썹이 살짝 단물 빠진 느낌이죠. 눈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눈을 뜬 건가? 어떻게 된 거지? 이게 더 열리려나? 약간 그런 느낌? <laughs> 앞이 보이겠죠? 예, 보이긴 하겠죠. 시야가 이렇게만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좋습니다. 저희 할아버지를 닮은 것 좋아요. 잠깐만요. <laughs> 자, 손석구가 살짝 삐진 것 같죠? 예, 손석구가 B형인가요? 좋죠? 손석구, 석구. 거의 석구 시대라고 봐도 무방하죠. 오른손엔 돌도끼, 바로 멧돼지 사냥 가야 되거든요. 왼손엔 금도끼다. 도끼를 들고 있으니까 옷도 이런 거 정석이죠. 예, 맨발이죠. 예, 약간 발로 그런 거 표현할 수 있죠. 엄지가 살짝 닿아서 약간 수줍은 느낌. 진짜 이 정도 도끼면 다리우스 대신 top 가줘야 되는 거거든요. 정말 매력적이죠. 뭔가 허전한데요. 하필 목걸이가 여기 있었던 거죠. 그 자리에 목걸이가. 너무 이쁘죠? 엑스칼리버죠. 입술. 귀를 자꾸 빼먹네. 이도우였습니다.